Good morning, Embrace. 화요일 아침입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오늘 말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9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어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아멘. 어떤 날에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목자들에게 좋은 소식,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을 선포합니다. 천사가 나타나 어둠 속에서 갑자기 찬란한 빛이 비추어지니 목자들은 몹시 두려워하였습니다. 목자들의 반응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자는 그저 양을 치고 있는 이들이고 갑자기 천사 같은 전령이 출동한 것은 그들에게 무슨 소식이던 간에 좋은 소식보다 나쁜 소식으로 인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10절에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에게 전하여 준다. 이것은 그들에게 큰 뉴스이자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목자들의 삶, 아니 우리 인간의 삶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져 소망 없이 땅에 묶여 살아가야 했습니다. 천사들이 전했던 좋은 소식은 그들에게 참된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그렇다면 왜 천사들은 권위가 있고 권력이 있는 다른 사람들이 아닌 왜 가난한 양치기 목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을까요? 당시의 양치기들은 사회적으로 낮은 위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임하며 이 세상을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소식을 처음 듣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사회에 버림받은 사람들까지 구원하러 온 구세주의 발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완벽한 신이시며 완벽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양치기들에게 선포된 좋은 소식, 예수 그리스도는 완벽한 어린 양이 되셨고 그의 죽음과 부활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그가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의 한 구유이지만 그가 태어나신 그 선포의 밤은 어둠이 아닌 찬란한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신 주님의 탄생은 저 깊은 바다보다 깊고 모래알보다 많은 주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쁜 소식이 여러분의 삶의 소망이 되고 있나요? 혹은 그저 흘러가는 시간을 바쁜 삶과 바쁜 공부 그리고 바쁜 가정에 매달리고 계시지는 않는가요? 또 한 해가 갔다는 생각에 잠겨 내가 이룬 것들 혹은 내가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해 매여 계시지는 않나요? 하지만 이 기쁜 소식이 여러분의 삶과 올해의 가장 큰 이유이자 중심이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이 그저 1년의 마지막 시간을 보내는 이벤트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기쁜 소식을 소외되고 소망 없이 그저 어둠 속에 거하고 있는 이들에게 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낮은 이 땅에 오신 우리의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전하는 Embrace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귀한 사람들이 들었던 것이 아닌 사회에서 낮은 양치기, 목자들에게 처음 전해졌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마음이 어둠 속에 있던 이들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소망이신가요? 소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사람을 품는 한 해였는지 함께 돌아봅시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할 우리의 소외되고 소망 없는 이들은 누가 있을까요? 우리 함께 고민하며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이번 크리스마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막혀버린 담을 그의 희생으로 허무시고 다시 하나님과 영원한 삶을 이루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어둠 속에 소망 없이 살고 있던 우리에게 희망이 되시고 삶의 이유가 되신 주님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며 영원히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많은 이웃들 가운데 소외되고 아파하고 또 소망 없이 신음하는 영혼들을 위해 복음과 사랑을 전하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